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연준에서 삼월 기준금리를 오십 비피 인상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실버게이트 청산 사태와 동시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만 천 달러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어서 연준의 파월 의장도 이틀 연속 계속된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 시장의 공포감이 더욱 커져 거의 모든 코인들의 가격이 빠지는 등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다소 암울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같은 영향들 때문인지 한동안 강세를 보이며 좋은 모습을 그려줬지만 지금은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전망 대비 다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카르다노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지갑으로 알려진 메타마스크에 카르다노 네트워크를 추가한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알아보자면 메타마스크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지갑인데 이브이엠 기반 암호화 자산을 저장하는 데 사용되는 인기 있는 디지털 지갑 중 하나이며 신뢰성이 매우 높은 지갑입니다. 메타마스크는 웹 브라우저 또는 애플리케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 지갑으로도 알려졌으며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transaction을 허용하는 지갑은 네트워크 추가 기능 덕분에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지원하므로 사용자는 오십 개 이상의 서로 다른 mainnet 또는 testnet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마스크는 이브이엠 기반 암호화 자산만 지원하는데 따라서 카르다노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이브이엠 기반이 아니므로 메타마스크에서 지원하지 않으며 지갑의 네트워크로 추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카르다노가 메타마스크에 어떻게 추가가 되는 것이냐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비이브이엠 체인과 상호작용하려면 별도의 로컬 지갑이 필요합니다. 메타마스크와 같은 지갑을 통해 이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에이다 코인을 저장하려는 경우 카르다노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가장 인기 있는 세 가지 지갑은 다음과 같은데, 첫 번째로 아토믹 월렛 지갑입니다. 타의 중앙 암호화폐 지갑인 아토믹 월렛은 윈도우, 맥오에스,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및 많은 리눅스 기반 운영체제를 포함한 모든 종류의 플랫폼에서 수백만 명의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지갑은 비트토렌트 기술을 사용하여 오프라인 데이터 암호는 서버가 아닌 각 장치에 저장되는데 삼백 개 이상의 암호화폐를 지원하는 지갑을 컴퓨터에 다운로드한 이후 여기에 카르다노를 추가하고 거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달로스 지갑입니다. 다이달로스는 풀 노드 암호화폐 지갑으로, 즉 가벼운 지갑들과 달리 다이달로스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정확한 사본을 다운로드하고 기록의 모든 transaction을 독립적으로 확인하는데, 이렇게 하면 중앙에서 호스팅되는 타사 서버 없이 최대의 보안과 완전하게 안정적인 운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이달로스는 윈도우, 맥오에스 및 리눅스에서 실행될 예정이고 지갑을 컴퓨터에 다운로드한 이후 에이다 코인을 저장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나미 지갑입니다. 나미 지갑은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위한 비수탁형 오픈소스 브라우저 확장 지갑인데 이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사용자는 자산과 지분풀에 대한 위임, 발행, 다중서명 등을 관리할 수 있으며 나미 지갑은 현재 구글 크롬, 브레이브 및 엣지 브라우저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브라우저에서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고 설치 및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트래블 룰이 적용되는 거래소에서는 백만 원 이상 입출 금지 메타마스크를 경유해야 하는데 이 메타마스크라는 경유에 카르다노가 사용 가능해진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앞으로 카르다노 생태계 안으로 수많은 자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어 향후 카르다노의 전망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이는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카르다노의 디파이가 티브이엘에서 전고점을 달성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디파이 티브이엘은 한 달 이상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새로운 전고점을 기록했습니다. 디파이라마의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의 총 잔금 가치가 사상 최고치인 삼억 삼천육백십만 에이다코인을 기록했으며 이 수치는 이월 초부터 현재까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에서 디파이 프로토콜의 확장으로 인해 민스왑은 총 사백십만 달러를 잠그고 삼십육 점 공일 퍼센트의 지배력을 나타내는 티브이엘을 지배하고 있는데 티브이엘에서 현재 전고점을 달성하는 것은 블록체인에서 새로운 프로젝트의 꾸준한 onboarding을 보여주기 때문에 특히나 인상적인 이정표로 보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네트워크는 현재 프로토콜 기능에 큰 중점을 두고 있으며 기존 블록체인의 확장성을 구현한 히드라 헤드 sidechain을 구축하기 위해 공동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만큼 새로운 가격 상승 랠리를 위한 부스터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카르다노는 올해 인상적인 실적을 배경으로 장기 투자 옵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문가와 투자자들 사이에서 카르다노의 성장률은 최근 몇 주 동안 소폭 하락했지만 이 코인에 대한 소문은 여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최근 네트워크에 속한 제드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되면서 미래 가치가 아주 유망해 보이는 코인으로 보이며 도움이 필요한 난민에게 자금을 효율적으로 모으고 분배하는 솔루션으로 인도주의 단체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으며 유엔으로부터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에이다의 가격이 곧 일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늦어도 이천이십삼 년 안에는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보고 있어 에이다 투자자분들께서는 미래 가치를 바라보며 길게 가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